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을 우러러. 사랑할 하느님 아버지 뜻 안에서 스승이신 예수님과 도움이신 성령님과 사랑할 성모님과 성요셉 아버지와 성미카엘 대천사와 하늘의 모든 거룩한 천사들과 성인들의 정구를 청하며 기도드립니다. 사랑할 예수님과 어머니, 저희 인류에게 모범이 되어주시고 예표가 되어주시고 늘 눈동자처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며 이러한 많은 진리를 늘 아버지 뜻 안에서 가르쳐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어머니 두 분이 안 계셨으면 얼마나 인류는 비참하고 동물과 같은 수준으로 한평생을 살다 생을 마감했을까를 생각하니 참 소름이 끼칠 만큼 예수님과 어머니가 안 계셨을 때의 불행이 어떤 것일지를 매일매일 깨닫고 있습니다. 항상 이 부족한 사랑을 저희의 인간적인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과 어머니의 정신과 가르침과 모범과 카리스마의 나라에서 부족함이 없는 사랑으로 두 분께 다 돌려드리며 또한 아버지께 다 되돌려드리오니 부디 부족한 저희의 마음과 정신에 있는 모든 사랑의 나라를 너그러이 받아주시옵소서. 그리고 더 뜨겁고 더 열정적으로 더 온전하고 더 완벽한 사랑을 아버지를 닮은 정신에서 아버지와 예수님과 어머니께 들려, 돌려드릴 수 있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제가 사랑하는 조국인 저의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과 북한에 살아가는 불쌍하고 가련한 동포들과 선의 세력인 미국의 백성들과 트럼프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과 하나 된 선의 모든 세력들, 이들 모두를 항상 예수님과 어머니 하나 되신 성심을 통해서 아버지의 뜻에 봉헌드립니다. 아버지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항상 아버지의 뜻만을 그 모든 이들을 통해서 이루어주시며 제발 이 대한민국에 살아가는, 북한에 살아가는 모든 국민들이 아버지께 잘못했던 지난날의 모든 죄악을 똑바로 회개하고 뉘우칠 수 있는 은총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께서 용서하여 주고 싶으신 마음이 드실 수 있도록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안녕하십니까. 하느님의 뜻 선교의 윤피아 수녀입니다. 오늘도 하느님께서 인류에게 주신 말씀, 어떤 말씀인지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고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칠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저 무리는 또다시 하느님 아버지의 성심이라고 알게 된 큰 불꽃을 봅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십니다. 인간의 모든 시련은 그 일이 일어나기 전에 내가 이미 알고 있었다는 사실을 부디 깨달아라. 시련이 일어나느냐 마느냐는 인류가 순간순간 내리는 결정에 달려있다. 은총의 길은 인간이 선택하기만 한다면 언제나 열려있다. 대부분의 경우 인간은 오직 문제만 보고 내가 보내는 해결책은 보지 못한다. 예를 들어 비상사태의 사람들을 도우라고 내가 보내는 경찰들이 돌에 맞고 공격당하는 것 같은 일이다.
지금 이 시대야말로 의로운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인간이 기도에 의지해야만 하는 때다. 보복은 절대 해결책이 아니며 오히려 문제만 더 늘릴 뿐이다. 어떤 친구가 원수가 되는지 놀라지 마라. 용서는 결코 약함이 아니라 힘이다. 서로 갈라서기 위해서 어떤 문제를 만들어내는 대신 용서할 이유를 찾아라. 이것이 평화를 낳는 사고방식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오늘 아버지께서는 이 세상에 일어나고 있는 일의 그 부작용에 대해서 왜 안 좋은 일이 일어나고 왜 이런 비참한 상황이 나라에 벌어질 수밖에 없는가, 그 부작용들은 왜 그런가에 대해서 깨닫게 하고 계십니다. 자, 첫 줄부터 보시면 인간의 모든 시련은 그 일이 일어나기 전에 내가 이미 알고 있었다는 사실을 부디 깨달아라. 저 말씀의 나라의 원리는 뭐냐면 이런 거죠. 하느님께서 허락하시지 않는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 이 말씀이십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우리나라와 미국과 유럽에 지금 전 지구적으로 펼쳐지고 벌어지고 있는 이 모든 일은 아무리 악이 날뛴다 한들 어쨌든 간에 아버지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죠. 아니, 하느님은 그럼 왜 인류가 고통받는 게 좋으신가? 왜 이렇게 인류가 매일 고통과 악으로 치다다니는 이런 삶을 살게끔 그럼 왜 허락하신 건가? 자, 여러분, 고통이 없으면 잘못한 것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절대 깨달을 수가 없겠죠. 고통이 왜 인간에게 가장 좋은 명약이고 보약보다 더 귀한 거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인간은 아둔하기가 고통 없으면 절대 깨달을 수도 없고 고통이 없으면 무엇을 잘못했는지도 스스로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고통이 없으면 자만과 교만을 꺾어버릴 수도 없고요. 고통이 없으면 성공도 할 수 없습니다. 이래서 고통은 명보약이에요. 인간에게. 고통만이 인간에게 답이다. 이게 진짜 답입니다. 그래서 하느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고통스럽게 신음하면서 사는 걸 당연히 원치 않으시죠. 그치만 우리가 자업자득으로 얻은 거고 일단면으로 봤을 때는 왜? 사악하기 이를 데 없는 인류에게 마귀가 꼬드기면, 꼬드겨서 넘어간 건 우리 자신이지 아버지가 그렇게 하신 게 아니잖아요. 내 자유의지가 마귀가 나에게 다가왔을 때 그걸 과감히 거절했으면 이런 일이 없지만 마귀가 다가와서 교묘하게 꼬시는데 내가 그거가 뭔지도 모르고 덥석덥석 물어서 허락한 건 그건 바로 나의 자유의지죠. 그러니까 이건 절대 하느님의 벌하셨거나 하느님이 우리를 버리셨거나 미워해서거나 이런 관점은 완전 잘못된 나라예요. 일어나는 이 모든 일은 다 우리가 자초한 거다. 왜? 내가 결정한 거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런 일이 있을 거라는 거는 하느님이 다 아신다는 저 말씀은 이 인간 세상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은 다 아버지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란다. 이런 말씀이십니다. 시련이 일어나느냐 마느냐는 인류가 순간순간 내리는 결정에 달려있다. 제가 지금 설명드린 내용이죠. 어, 과거 구약시대에 저 나라를 모세는 어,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이끌고 나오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여기 축복과 저주가 똑같이 양손에 들려있는데 축복받거나 저주받는 건 너희가 할 탓이라는 거예요. 너희가 너희의 자유의지로 축복을 선택하든 저주를 선택하든 그건 네가 선택하는 것이지 하느님이 강요하거나 억지로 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뭘까? 시련이 생겼다라는 것은 우리가 방향을 잘못했고 선택을 잘못한 거죠. 즉 악에게 속아서 악이 좋아하는, 악이 좋아하는 길로 동조하고 협력하는 거를 내가 선택한 거죠. 그러니까 시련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순간순간 내리는 나의 자유의지가 잘못된 결정을 하면 나에게 시련이 올 수밖에 없는 게 응당 당연한 이치다라는 거죠. 은총의 길은 인간이 선택하기만 한다면 언제나 열려있다. 같은 나라죠. 똑같은 나라예요. 축복도 있고 저주가 있어. 축복이 있고, 즉 은총을 받을 수도 있고 너는 패망으로 갈 수도 있는데 그 모든 것은 다 네가 선택하기 나름이란다. 라는 것을 계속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과가 나쁜 것은 네가 마귀가 좋아하는 것을 선택했기 때문이다. 이런 거죠. 대부분의 경우 인간은 오직 문제만 보고 내가 보내는 해결책은 보지 못한다. 왜 그럴까? 아둔하고 근시안적이니까. 그리고 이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이 형상적이고 피상적으로 겉으로 드러나는 것밖엔 볼 수 없으므로 한 단계 넘어서 이 일이 왜 일어났을까? 이것의 근원적인 문제는 뭘까? 하느님이 이거를 좋아하실까 싫어하실까? 아, 지금 아버지가 속상하시겠구나. 그럼 나는 이걸 고치기 위해서 나는 뭘 해야 될까? 회개해야 되겠구나. 어떤 이런 프로세스적이거나 거시적이거나 이런 관점의 나라가 없죠. 그러니까 하느님이 어떤 해결책을 보내셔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이를테면 여기 설명하시죠. 예를 들어 비상사태의 사람들을 도우라고 내가 보내는 경찰들이 돌에 맞고 공격당하는 것 같은 일이다. 자, 이게 뭐냐. 지금 미국에서 그 흑인 폭동, 한 명의 흑인이 어, 경찰의 과잉 진압으로 인해서 죽었는데 그것이 도화선이 돼서 지금 미국의 흑인 폭동이 걷잡을 수 없이 전국으로 번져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 흑인 폭동에 거꾸로 올라가면 주도자가 근원이, 즉 뿌리가 누구냐라는 것은 지금 아는 사람은 공경원이 다 알아요. 그건 분명히 뒷배가 있는 거고, 더더욱 놀라는 것은 흑인 폭동의 대부분에 참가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신기하게 백인이 많고, 게다가 그들이 쓰는 무기를 보면 벽돌을 갖다 쌓았는데요. 그리고 벽돌을 제공하는 사람이 사진에 찍혔습니다. 이게 다 뭘까? 누군가의 의도적인 계획과 조작에 의해서, 즉 주도하는 세력에 의해서 이 사람들이 움직이고 있다, 계획적으로. 이게 다 밝혀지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사람은 아둔하기가 어느 정도로 아둔하냐?
어떤 그 한 사건을 보고 이렇게 근원이 무엇인가를 거슬러 올라가서 원인을 파악할 줄 모르고 겉에 형상과 표상적인 것만 딱 보면, 아, 경찰 진짜 나쁜 사람들이네. 어떻게 국민을 저렇게 할 수가 있어? 그리고 인종차별하는 사람들이군. 이게 단세포적인 사고방식이 이런 거예요. 그리고선 거기에 딱 자기를 가둡니다. 그 사고방식 안에. 그게 갇힌 거예요. 그리고서는 다음번에 내가 어떤 일이 있을 때 경찰이 파견돼서 여기 이런 상황에 배치가 됐어. 그럼 나의 고정관념은 어떻게 생각하죠? 경찰은 나쁜 사람. 인종차별하고 오히려 약자에게 핍박과 가해하는 사람. 이러고 그 경찰에게 돌을 던지는 거예요. 그럼 뭘까? 나를 보호하려고 하느님이 보내신 사람인데 그걸 역으로 내가 공격하는. 하느님이 해결책으로 보낸 사람인데 나의 아둔하고 형상적이고 이론적인 사고방식밖에는 모르는 나의 어리석음이 그 어떤 하나의 사건에 필 꽂혀서 여기 각인되게 있으면 그 다음부터는 그 관점으로밖에는 바라볼 수가 없어서 오히려 나를 도우려고 파견된 사람을 내가 박해하고 핍박하고 쫓아내고 돌을 던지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벌어진다라는 것이죠. 지금 이 시대야말로 의로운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인간이 기도에 의지해야만 하는 때다. 자, 기도에 의지한다는 게 뭘까? 의로운 결정, 즉 예수님을 닮은 결정. 예수님은 의인으로 사셨으니까요. 즉 하느님이 아버지가 좋아하실 만한 결정, 그게 의로운 결정인데 그 아버지가 하셨을 법한 결정, 예수님이 하셨을 법한 결정을 하려면 난 어떻게 해야 될까? 기도에 의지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럼 기도에 의지한다는 건 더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어떤 나라인가? 그거는 하느님 아버지를 의식하고 대화하는 나라. 즉 더 풀어서 이야기하면 아버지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가르쳐 주세요. 깨닫게 해주세요. 이건 어떻게 하는 게 선의 세력을 돕는 길일까요? 제가 선의 세력에 하는, 하는 일을 하려면 저는 뭘 할까요? 이렇게 끊임없이 청하고 갈망해라. 그게 기도에 의지해야만 하는 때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보복은 절대 해결책이 아니며 오히려 문제만 더 늘릴 뿐이다. 자, 여러분, 보복한다라는 것이 성경에서 예수님이 원치 않으시는 방법이라는 걸 우리가 어디서 확인하냐면 어, 그 로마 병사들이 예수님을 잡아가려고 다가옵니다. 그런데 그 로마 병사들이 예수님을 잡아가려고 다가왔을 때 베드로 사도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체포하고 이렇게 하려는 그 로마 병사들의 하는 행동을 보고 분의 차, 정의가 끌어올라서 그걸 참지 못해서 칼을 뽑아가지고 귀를 확 잘라버리죠. 근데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를 보세요. 칼을 버리게 하고 칼을 든 자 칼로 망한다라고 말씀하셨죠. 이게 뭘까? 보복이 해결책이 아니라는 것을 바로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과 행하신 그 행동의 나라를 통해서 아, 똑같은 방법으로 악에게 그렇게 대하는 것이 결코 해결책이 아니라는 것을 여기서 발견할 수 있죠. 그거랑 똑같이 절대 해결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문제만 더 늘린다는 거죠.
어떤 친구가 원수가 되는지 놀라지 마라. 자, 저거는 무슨 뜻일까? 우리가 원수라고 생각하는 게 사실은 선의 세력이고 우리가 내 편이라고 생각하는 게 사실은 원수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거죠, 세상이. 그래서 항상 아버지가 말씀하시기를 너는 직함과 권한에 속으면 안 된다. 왜 그럴까? 직함과 권한이 높고 좋, 좋고 자애로워 보이고 모든 세상 사람들이 착하다고 인정하는 직함과 권한을 갖고 있어. 그럼 그게 나의 친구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선의 세력의 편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근데 사실은 그 말과 행동의 열매적 결과들을 쭉 나열해 보면은 사실은 그게 가장 사악하고 악독한 마귀였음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세상 사람들이 발견하고 깨닫고 있는 거죠. 그렇게 거꾸로 알고 있는 우리에게 누가 원수고 누가 너의 친구인지 놀라지 마라. 너는 거꾸로 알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일 것이다. 사실은 이런 말씀이시죠. 용서는 결코 약함이 아니라 힘이다. 자, 어, 용서를 비는 것에 왜 인색하냐면 내가 용서를 청하는 것이 나를 구부린다라고 생각해요. 자연법 안에서 살아가면. 인간적인 사고방식으로 생각하면 용서를 청하면 왠지 내가 지는 것 같고 내가 약해지는 것 같고 내가 구부리는 것 같아서 자존심이 상하는 거죠. 근데 이건 신적인 나라에서는 정반대입니다. 왜냐? 용서를 청해서 하느님 아버지께로부터 용서를 받은 사람은 자유인이 되는 순간이에요. 그게. 즉 엄청난 은총과 힘이 나에게 베풀어지는 순간이라는 거죠. 근데 자연법에 살아가면 이걸 거꾸로 생각하게 해요. 오해와 착각과 망상에 빠지게 하는 거죠. 그리고 자존심 상한에 막 이런 것을 세워서 오히려 용서를 청하거나 어, 화해의 손길을 내미는 것을 굉장히 수치스럽게 생각하는 이런 오해를 불러일으키기가 쉽죠. 그러나 이것이 본질적이고 영적인 세계에서는 내가 용서를 청하는 것도 그리고 누구를 용서하는 것도 이것은 엄청난 하느님이 좋아하실 은총이고 힘이 되는 순간이지 그게 무슨 자존심이 상하거나 내가 약한 것처럼 여겨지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는 것. 그것은 인간적인 나라에서 사고하는 착각의 어, 잘못된 오해와 부작용이라는 것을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서로 갈라서기 위해서 어떠한 문제를 만들어내는 대신 용서할 이유를 찾아라. 자, 여러분, 가르는 거는 마귀가 좋아하는 거예요. 다 갈라서 찢어지고 갈갈이 찢어지고 더 찢어서 흩어지게 하는 것, 이게 마귀가 좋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자꾸 이민자 받아들이고 난민 받아들여라 이런 것도 왜 그런지 아세요? 마귀가? 그 근원적 원인은 여러분 한민족이고 단일민족이면 단합하고 통합되기가 굉장히 쉽죠. 근데 여기 이민족이 자꾸 섞여 들어와 가지고 여러 다민족의 인종이 같이 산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점점 점점 단합되고 하나 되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겠죠. 민족의 숫자대로 이기심과 자애심으로 자신들의 이익이 서로서로 배치되고 다 다를 거 아니에요. 주장하는 게. 이런 뭉치고 하나 되기는 점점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 될 때만 파워풀한 힘이 나오죠. 이래서 갈라서게 하는 건 다 마귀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귀는 항상 찢어져라, 갈라져라, 싸워라. 이게 마귀의 여러 가지 계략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갈라서기 위해서 문, 어떤 문제를 자꾸 분열을 일으키고 트러블을 만들고 그런 거 하지 말고 오히려 기회만 있으면 더 하느님 뜻 안에서 서로 용서하고 이해해서 하나 되는 것을 해라. 여기서 중요한 건 뭐죠? 하나 된다라고 할 때 제가 다른 강의에서 말씀드렸습니다. 하나 되는 것은 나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가장 가까운 내 이웃들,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되는 관계, 예를 들면 가족, 친척, 친지, 스승과 제자, 공동체에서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다 하나 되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 사이에서 싸우지 말고 용서할 이유를 찾아라. 그러나 마귀 짓을 하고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는 이런 마귀 세력, 적그리스도, 이거와도 하나 돼야 될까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여기다가 또 마귀가 갖다 첨언하면 이것 봐, 하나님도 갈라서지 말고 하나 되라고 하셨는데 오, 우리는 하나 돼야지. 그러니까 종교연합도 해야 되는 거야. 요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완전 다른 문제예요. 여기서 용서하고 자꾸 하나 돼가라, 용서하는 것은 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나라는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되는 관계성의 사람들, 가족, 부부, 형제, 자매, 친척, 이웃, 친지, 자매, 뭐 이런 거, 스승, 제자, 친구 사이, 이런 사람들은 아버지 뜻 안에서 되도록이면 더 많이 용서하고 더 포용하고 더 사랑하고 더 하나 되고 이렇게 돼야 되는 관계성이다라는 거죠. 근데 마귀까지도 그렇게 해야 된다. 그 사람이 회개하지도 않았는데 이건 아닙니다. 이것이 평화를 낳는 사고방식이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뭐 너는 원수를 사랑하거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바로 그 나라. 거기에 나타나는 그 원수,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되는 원수가 누구라, 누구냐? 내 가족, 친척, 친지, 이웃, 부부, 형제, 자매, 부모, 자식 간 이런, 이런 사이. 이건 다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되는, 항상 하나라도 더 용서할 게 있으면 더 많이 용서해야 되는 이런 관계성의 사이들. 그래서 이렇게 용서해서 자꾸자꾸 하나 되면, 그러면 이 사람들 안에서는 평화가 넘칠 거다. 아버지의 뜻이 주시는 평화. 즉 하느님 아버지의 뜻 안에서 소통이 되고 신적인 질서가 강물처럼 흐르는 이런 것이 되게 하는 사고방식이 바로 이런 사고방식이고 그 나라에서 살아라 라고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는 어, 인간이 보통 착각하기 쉬운 것이, 아니 왜 이렇게 세상이 악으로 넘쳐나고 왜 이렇게 힘들어? 왜 이렇게 마귀가 날뛰어? 하느님은 안 계신가 봐. 이렇게 우리가 고통받고 사는데 어떻게 모른 척 하실 수가 있어? 이런 착각의 마귀를 불러일으킨 사고방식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고통을 이해하는 관점이 잘못되면 비틀어지면 이렇게 돼요. 근데 그 고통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하느님 아버지께서 아, 너는 진짜 미워 죽겠으니까 어디 고통 좀 받아봐라 해서 주시는 고통은 인간이 겪는 고통 중에 단 하나도 없습니다. 다 지금 우리나라나 전 세계가 이렇게 된 이유는 인간이 반향을 아버지께 똑바로 못하고 항상 마귀가 좋아하는 것을 자유의지로 자기가 선택해서 이 현실에 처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도 하느님하고는 관련이 없는 겁니다. 사실은 냉정히 말하면. 다 인간의 자유의지가 병들고 무엇이 옳고 그른지도 모르고 어떤 게 하느님이 좋아하시는 건지도 모르고 내 영혼이 어떻게 해야 좋아지는 건지도 모르는 늘 마귀에게 속고 살고 경향과 기호가 다 병들고 썩어 문드러져 가지고 늘 마귀가 좋아하는 것만을 한평생 선택하면서 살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비참할 수밖에 없죠. 마귀랑 하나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나 뭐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이런 deep state에 의해서 짜여진 이 판세대로 흘러가는 이 모든 고통이 다 인간인 우리의 자업자득에서 발생한 이 일이다라는 것을 아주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이래서 회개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버지, 진짜 잘못했습니다. 얼마나 어리석고 멍청하고 아둔하면 제가 맨날 마귀가 좋아하는 것만을 선택해서 이 지경이 되게 했는데 진짜 잘못했으니까 용서해 주세요. 다시는 이렇게 살지 않도록 아버지의 뜻 안에서만 살겠습니다. 아버지 뜻 안에서만 살 수 있는 은총을 부디 저한테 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이래야 그때서야 희망이 생깁니다. 우리나라는 한시 빨리 이게 필요해요. 한 시간이라도 더 빨리 이게 필요합니다. 한 명이라도 더 많이 회개하고 뉘우치는 것이 하느님의 의노를 풀어드리는 길이고, 또 깨닫지 못해서 지금 속는 거잖아요. 그럼 깨달은 사람만이라도 깨어서 아버지, 이 백성이 깨닫지를 못해서 그러는데 제가 대신 배상과 보속할게요. 오천이백만 국민을 대신해서 제가 저를 포함해서 한평생 아버지께 모욕드린 거 이거 제가 대신 배상과 보속할 테니까 제발 용서해 주세요. 가련하고 불쌍히 여겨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어떻게 될까요? 살려주고 싶으신 마음이 드시겠죠. 바로 이것을 과거 구약의 지도자들이 바로 이런 걸 한 거예요. 모세가 항상 백성을 대신해서 탄원드리죠. 용서해 주십시오. 이 백성이 목이 뻣뻣하긴 하지만 잘 몰라서 그런 거고 부작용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제가 대신 배상과 보속합니다. 항상 이걸 하죠. 그렇죠? 그 다음에 아브라함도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겠다고 하시니까 아유, 거기 의인 단 한 명만 있어도 열 명만 있어도 살려주세요. 아버지. 그들을 보셔서라도 살려주세요. 대신 배상과 보속을 하죠. 대신 청원을 하죠. 이게 리더가 해야 될 일이에요. 이게 지도자가 해야 될 일이거든요.
그럼 로마 가톨릭의 대다수의 성직자다 지도자다 하면 이걸 매일같이 해야 됩니다. 매일. 지금 이런 지경이면. 이걸 매일같이 했다면 벌써 이 나라는 좋아졌을 거예요. 그 많은 성직자와 수도자들이 매일 이걸 했다면. 하는 사람이 거의 없으니까 아직도 이런 거예요. 아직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가 일당 백, 일당 천, 일당 만을 해야 되겠죠. 그런 정신으로 나 아니면 할 사람 없다. 나 아니면 대한민국 구할 사람 없어. 이런 각오와 이런 굳은 결의와 이런 의지로 죽으나 사나 자나 깨나 잠꼬대와 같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살려주세요. 용서해주세요. 잘못했습니다. 깨닫지 못해서 몰라서 맨날 마귀에게 동조하고 협력하고 아버지가 주신 축복이 뭔지도 모르고 맨날 배 내밀면서 교만으로 살고 용서해주세요. 이걸 계속한다. 그럼 아버지가 그 기도가 계속 차고 차고 차고서 아버지가 보시기에 때가 이르렀다 하시면 이제 이 나라의 희망이 비치는 일이 일어나겠죠. 그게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고 그게 마귀를 패배시킬 수 있는 유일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다. 이것을 여러분 절대 한순간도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오늘도 그것을 할 수 있는 은총을 나에게 주셨다라는 기쁨으로 여러분이 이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지금 전 세계가 너무나도 비참하게 돌아가고 있는 이 모든 현실에서 반드시 선의 세력이 어서 빨리 승리할 수 있도록 더 많이 회개하고 뉘우치고 배상과 보속하는 기도를 우리가 해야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칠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